산책도 하고요. 요 옆에 있는 농수산 시장.
네.
사실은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못 가봤거든요.
못 가보죠.
예, 그냥 지나치기만
저도 못 가봤어요. 네, 네.
네.
했는데 일부러 거기도 왔다 갔다 해보고 <laughs> 거기 무도 하나 사왔어요.
네.
오.
진짜로.
그런 약간 축제의 또 그 분위기를 몸소 느껴야지 알 수 있잖아요.
네, 맞아요. 미리 좀 알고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다녀봤습니다.
그렇죠. 네. 아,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희가 두 분을 모신 이유는 사실 또 오늘 주제에 딱 맞는 분들이어서인데요.
네.
주제가 가을 그대에게, 영어로는 Fall for You입니다.
아, 네네.
근데 폴이 이제 가을로도 되지만 Fall for you 하면 사랑에 빠지다, 이렇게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는데 당신에게 빠지다라는 뜻, 이거에 이어서 여러분들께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진짜 때로는 아, 정말 그런 아름다운 사랑을 하고 싶다라는 순간이 오잖아요.
빠지다. 그렇죠. 네네. 네. 그렇죠.
그럴 때가 혹시 언제일까요?
저는 늘 <laughs> 지금 정말로 네.
아, 늘. 근데 계속 주고 계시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주고 받고는 있는데 좀 가까이에서 좀 주고 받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좋네요.
네.
우리 신성 씨는?
저는 그냥 영어로 표현하면 right now죠. 지금 당장.
Alright. <laughs>
네, 지금 당장. 네. <laughs>
아, 그것도 좋네요.
저도 질문하고 싶어요.
네.
태진 씨는요?
맞아요.
저요?
태진 씨는?
네.
저는 지금 이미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에이, 왜 그래요?
에이, 뭐예요. 아이고, 또 은근슬쩍 피해 나가네.
저는 오늘 MC예요. 제 마음대로 할 거예요.
아, 예. 아, 그래요?
아닙니다. 그러면 재미로 이렇게 밸런스 게임을 한번 하는 거 어떨까요?
밸런스 게임이요?
네, 저희가 이렇게 서로를 보면서 만약에 내가 정말 사랑하는 여동생이 있다.
네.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엔 아, 에녹, 신성 중에 누구를 고를까?
야.
와, 이거 근데 너무 사악한 질문 아닌가요?
야.
이거 너무 마음이 상할 수도 있는 그런 질문인 것 같은데.
아니, 심지어 제 여동생은 이미 결혼을 해서 매제가 이미 있어서.
네. 아, 네.
심지어 저도 누나가 넷인데 다 결혼해가지고 네, 조카가 지금 11명입니다.
자, 어쨌든 밸런스 게임이니까.
네. 한번 그러면 먼저 에녹 씨부터 시작하시죠.
저요.
네.
왜 저부터죠? 알겠습니다. <laughs> 저라면
아니면 조금 마음이 상할 수도 있으니까 여기를 만났을 때 이럴 것 같고 이쪽을 만났을 때 이럴 것 같다.
네. 저는 만약에 둘째 여동생이 있으면 신성 씨에게, 셋째
네.
진짜로요?
여동생이 있으면 태진 씨에게.
아, 셋째 여동생.
아,
나이로 하면 그렇게 돼야 되지 않을까요?
아, 꼭 나이 때문에. 아, 그러면 또 어떤 장점 때문에?
어쨌든 매제가 되면
네.
네.
제가 손 위 사람이 되는 거 아닌가요?
아, <laughs> 그럴 수 있겠네요. 아, 가장
그렇죠.
아, 네.
현명한 답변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예.
우리 형이 대접을 많이 들고 다녀 대접받는 걸 좋아해요.
아,
아유, 우리 형.
정말.
네.
이런 개그들, 네, 집에 가시면서 생각나실 겁니다.
네. 네. 네.
자, 그러면 신성 씨 같은 경우에는?
야, 저도 만약 누나 둘이 결혼을 안 했다면 <laughs> 둘 다, 왜냐 유전자들이 너무 좋아요. 일단 길지, 잘생겼지, 노래 잘하지, 또 엘리트들이지.
아,
너무 아까워 이렇게. 아, 얼마 좋아요. 이렇게 되면은 가족들끼리 행사 많이 다녀도 되고. 이게 얼마입니까 이게? 이게 얼마예요?
가족들끼리
가족끼리 행사까지.
그럼요, 우리 가족끼리. 그렇죠.
그거 너무 좋긴 하겠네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자, 태진 씨도 얘기해 주셔야죠.
네. 아, 저요? 저는 여동생이 없어서 대답을 안 하겠습니다. 자, <laughs> 이렇게 재미로 시작하는데 좀 약간 승부욕이 생기네요.
아, 그러네요.
자, 한 가지 더 질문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사람이 생긴다면 꼭 해주고 싶다 라는 부분이 있으면 있으실까요?
아, 이것만큼은 꼭 해줄 거다.
네, 그렇습니다. 네.
뭐가 있을까요, 신성 씨?
사실 저는 생기면은 좀 여행을 다니고 싶어요.
아, 여행을.
예, 좀 힐링도 좀 하고 싶고, 그리고 또 예, 여행 가면서 뭐 조금 시간이 된다면 뭐 캠핑용품을 좀 챙겨가서 좀 요리도 좀 해주고, 네, 좀
오, 저도 같은 생각이긴 합니다. 네. 아,
그건 신성 씨를 위한 거 아닌가요?
맛있는 거. 아니죠. 가면은 제가 이렇게 직접 다 해주니까.
아, 다 전체를.
네.
네.
아,
네.
혹시 에녹 씨는?
저는 제가 좀 약간 너무 생활형으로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 줄여서 음쓰라고 하죠.
네. 네.
<laughs> 음식물 쓰레기만큼은 내가 평생, 그건 내가 평생 해줄 수 있다.
정말 따뜻한 남자시네요.
정말
네.
괜찮을까요?
예.
아, 너무 좋죠.
예를 들어 어느 아파트에 살지 모르겠지만 아파트 가면 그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데 가면 형이 항상 있겠네요.
아, 그러겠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아이고, 예, 태진 씨도 궁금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로망은 있어요. 정말 나중에 아예 좀 쉬면서 진짜 여행 다니는 게
아,
네, 그렇죠.
꿈이긴 합니다.
네.
아, 그만큼 뭔가 되게 오늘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몽글몽글해지는 밤인데 저희 이제 마지막 곡을 또 저희 셋이 불러야 됩니다.
아, 저희 셋.
계속 네, 또 이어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기 전에 오늘 또 스랑 함께 해준 소감 그리고 여기 이렇게 많은 시민분들 만나게 된 소감 한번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네. 아, 먼저는 이 태진 씨 덕분에 저희가 이 귀한 자리에 나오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다른 것보다도 앞으로 절대로 잊혀지지 않는 축제, 새우젓, 마포 새우젓 축제는 절대 잊어먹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저희 귀한 자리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 또한 우리 항상 옆에서 같이 활동하고 같이 노래했던 우리 태진 친구, 오늘 MC를 맡은 우리 스윗랑데뷰 여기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우리 제작진분들에게 감사 인사드리겠고요. 오늘 오신 분들 마음껏 즐기다 가십시오. 정말 아름다운 밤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쉬운 마음을 담아서 우리 단체곡 한번 갈까 하는데 바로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우리 다 같이 함께 떠나는 마음으로 네, 그리고 우리가 얘기한 주제와 또 너무 잘 어울리기 때문에 한번 준비를 했는데 여러분 바로 이 곡 보내드리고 그리고 두 분께 인사드리고 다음 게스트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